안녕하세요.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. 음, 오늘은 앞에 지금 타이틀에서 나갔다시피 요즘에 좀 저희 오픈 카톡방도 그렇고 아마 한국 유저분들이라면 좀 많이 공감하실 수 있는 핑에 대한 문제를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뭐 얼리 액세스 기간이기도 하고 한국에서는, 한국도 그렇고 좀 글로벌적으로 이 게임이 아직 정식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거든요. 지금 서비스하는 국가는 대부분 동남아 쪽에 좀 많이 몰려있는 편이죠. 음, 그래서 이 핑 문제는 자연스럽게 겪을 수밖에 없는 문제이긴 한데, 패치 이후, 십일월 패치 이후부터 좀 더 이런 핑 문제가 좀 심해졌어요. 유저층에 대한 어떤 변화가 좀 있었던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이유들이 좀 있을 수도 있죠. 근데 기본적으로는 일본 유저랑 같이 할 때도 예전보다는 핑 자체가 훨씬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일본도 뭐, 뭐 많은 뭐 지역이 크게 나눠지기 때문에 뭐 우리가 생각하는 가까운 오사카나 뭐 이런 데나 아니나 뭐 도쿄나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핑이 안 나올 수도 있죠. 근데 기본적으로는 일본하고 할 때 핑은 평균적으로는 그래도 한 삼십, 오십 이하는 되거든요. 그러니까 플레이하는 데는 그 정도는 지장이 전혀 없어요. 대부분 다른 대전 게임도 비슷하게 핑이 나오고요. 근데 뭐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왜 이런 플레이를 보여드리냐면, 자세히 보면 엇박처럼 하나하나씩 서로 동작이 늦어요. 이 핑에, 핑이 지금 이게 여기서는 지금 제가 녹화를 바로 한 게 아니라 일부 이제 매치를 찍어 놓고 그거를 보여주는 거여서 위에 표시되는 핑이 지금 낮게 표시되어 있는데 아닙니다. 이, 이때 당시만 해도 백오십에서 심할 때 이백까지 나왔었어요. 그러니까 핑이 대전 게임에서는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이런 어떤 변화들 때문에 상위 티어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힘들어지죠. 왜냐면 핑이 안 나온다는 거는 제 정상적인 플레이가 안 되니까요. 사실 지금 같은 경우도 뭐 이런 점프 역공격 같은 거 이런 게 핑이 안 맞으면 정확하게 들어가야 될 타이밍에 안 들어가고 지면에 도착한 다음에 입력이 되죠. 그럼 당연히 공격이 씹히겠죠. 그러니까 지금도 공격 보면은 늦게 나가잖아요. <laughs> 원래 그 타이밍을 못 맞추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 순간에는 짜증이 나서 제가 <laughs> 좀 막 난사를 했거든요. 이제 여기서도 보시겠지만은 소피아 같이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입력이, 입력에 비해 좀 공격이 빨리 나가는 캐릭터들은 괜찮은데, 이렇게 약간 느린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는 공중 공격 대부분이 좀 위험해요. 그냥 일반적인 공격으로 해서 공중에서 점프한 상태에서 그냥 통상 공격이면 모르겠는데, 다른 공격들은 경직이 충분히 길어서 제대로 안 됩니다.
그리고 뭐 이제 발동이나 이런 거 방금 같은 상황도 이상한 데로 갔죠. 아, <laughs> 근데 운이 좋았어요. <laughs> 상대방도 아마 핑 때문에 가드 버튼 누르는 게 늦, 늦었을 겁니다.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핑에 대한 요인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, 어떻게 보면 플래시파티 유저층이 많이 줄은 것 같아요. 아직 정식 출시도 안 했고 다른 국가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서버가 나눠져 있다고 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버에서 만날 수 있는 거는 아시아 계열, 동남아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한국, 일본, 그 다음에 동남아, 여기는 태국이나 필리핀, 베트남, 말레이시아, 싱가폴, 홍콩 이런 데들이 포함되겠죠. 홍콩 유저를 만나면은 뭐 핑이 거의 안 나옴, 뭐 터질 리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똑같아요. <laughs> 정말 우리나라 사람하고 하는 듯이. 근데 음, 어, 뭐 베트남이나 사실 싱가폴도 조금 안 나오는 편이죠. 싱가폴도 백 이상이 나와요. 근데 이제 한국 유저하고 붙으면 딱 좋죠. 오픈 카톡방에 계시는 분들하고 싸울 때는 핑, 뭐, 핑 팔, 육? 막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엄청나게 뭐 그냥 거의 옆에서 그냥 로컬로 즐기는 듯한 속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럴 때 보면은 어마어마한 플레이들을 많이 볼 수 있죠. 뭐 미라니님이나 뭐 소도둑님이나 뭐 어밤님도. 근데 핑이 조금이라도 이제 소위 말하면 백을 딱 넘는 순간부터는 너무 피곤합니다. 공격이 안 맞아요. 입력도 잘 안 되고요. 이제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그런 유저들이 한국 유저가 이제나 뭐 일본 유저나 이런 층들이 줄어들면서 어떻게 보면은 만날 수 있는 유저층이 동남아? 특히 뭐 말레이시아나 이런 베트남이나 몇 개 국가에서는 그래도 좀 플래시 파티가 좀 잘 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. 태국이나 그런 국가들하고 싸울 때는 핑이 매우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 미라니님도 저한테 말씀 주셨는데 삼백 넘을 때 굉장히 많아서 삼백 넘는다는 거는 사실상 입력 불가죠. 그러니까 뭐 쉽게 계산하면은 뭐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닌데 그냥 삼백 초에 한 번 입력되는, 아, 그 육십 초를 그 삼백으로 나눠서 거기에서 입력이 이제 되는 시간을 그만큼 늘어 지연된다 뭐 이렇게 보면 된대요. 뭐 정확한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쉽게 말하면은 육십 초를 그냥 육십 프레임을 세 번 나눈 거죠.
삼백으로 나눈 거죠. 그러니까 더 얼마나 입력이 느리겠어요. 그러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요. 방금도 지금 떨어질 뻔했죠. <laughs> 제가 가는 것보다 더 많이 가는 거예요. 입력이 지연돼가지고. 그러니까 저 친구도 그렇고 지금 저도 그래요. 아, 저는 지금 티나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매칭 시스템에 대한 어떤 개선도 조금 필요할 것 같고, 조금 늦더라도 뭐 핑 백 이하로만 매칭이 되게 한다든지 이런 거를 유저가 좀 select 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론 매칭이 잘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유저 스스로 답답할 수 있죠. 유저 풀이 적으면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, 그거는. 그 문제에 대해서 뭐 개발자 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핑을 좀 어느 정도 제한적으로 선택해서 뭐 나는 조금 더 여러 뭐 괜찮아 백오십까지 오케이 오케이 뭐 이백까지는 허용할게. 아니면 아 난 절대 안 돼. 난 무조건 오십 이하, 백 이하야. 뭐, 뭐 삼십 이하로 맞출 거야. 아니면 뭐 로컬 지역 아니면 우리나라 지역 아니면 안 돼. 뭐 이런 식의 어떻든 유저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좀 줘야 된다는 거죠. 거기서 플레이를 많이 못하는 불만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. 그건 나중에 뭐 이 게임 더 잘 될 때 고민해봐야죠. 그게 아니라면은 제가 볼 때는 핑, 핑에 대한 뭐 다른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이 문제가 아마 뭐 언제까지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계속 이루어지겠죠. 음? 그 어제 오픈 카톡방을 보니까는 이제 어떤 해외 쪽 유저가 뭐 내년쯤에 이제 그 이제 정식 출시 얼리 액세스를 끝나고 뭐 과금 모델을 집어넣는다 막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과금 모델 넣, 넣으면 지금의 핑 문제가 더 심각해지겠죠. 방금 같은 경우도 더 늦었죠. 원래 더 빨리 가서 밟았어야 되는데 늦게 나가니까. 음, 일단은 마지막 매치까지 일단 벌써 왔네요. 아유 참. 어쨌든 핑에 대한 고민은 참 계속 되고 있어요. 저도 사실 핑이 몇 번 터지면 뭐 잘 안 하게 됩니다. 사실 하루에 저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이것저것 하는 것도 많고 뭐 아시잖아요. 저 그 채널에 막 오만 잡다한 게임들을 <laughs> 찍먹이니까요. <laughs> 게임 찍먹 전문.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플래시 파티에도 공을 많이 들이고 있지만 플래시 파티도 하루에 한 삼십 분? 길면은 뭐 한 사십 분, 한 시간 정도밖에 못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포인트만 일단 최대한, 오, 방금은 좀 멋있었어요. 포인트만 최대한 좀 까자. 노바 포인트만 벗고 뭐 이제 미션만 몇 개 좀 클리어하고 영상 오늘 주제하고 올릴 거 좀 찍고 요 정도거든요. 음. 근데 이제 어, 그럴 때 핑 문제가 터지면 아, 좀 많이 짜증납니다. 최근엔 부쩍 심해져서 아, 이상하게 죽는 경우도 많아요. 사실 그거를 너무 뭐 보여드리는 것도 웃기고 해서 일단은 안 했는데, 어쨌든 핑에 대한 고민들은 조금 개발사가 좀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렇게 아까 제가 제안 드린 것처럼 유저가 어느 정도는 뭐 자기랑 싸울 유저를 선택할 수 있게는 해줘야죠. 친선 매치가 아닌 다른 일반적인 랭킹 매치에서도. 핑 때문에 손해를 봐서 졌다? 핑 때문에 이겼다? 이거는 뭐 솔직히 말하면 공평하다고 보기는 어렵죠. 둘 다 핑이 안 좋았으니까 괜찮다? 에이, 아니죠. 제대로 된 플레이가 안 나왔는데 대전 게임인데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? 차라리 게임을 안 하고 말죠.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개선해서 매칭을 해주고, 뭐 일단 뭐 삼십 초 안에는 최대한 가까운데 핑이 낮은 대로, 뭐 그 이후 시간대는 유저한테 뭐 어떤 권한을 주는 거죠. 더 뭐 이제 대전 권역을 더 늘려보겠냐, 만날 수 있는 그런 식의 선택을 조, 조금이라도 줘서 유저가 조금이라도 플래시 파티를 쾌적하게 즐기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이거는 저의 바람입니다. 아, 운영자분들이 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쨌든 이제 마지막 매치 하고 있는데, 아, 뭐 하도 매지션 많이 튀어서 <laughs> 이 동상 일부러 안 깠어요. <laughs> 답답한 건 매지션이죠. <laughs> 오, 저 이제 끝날 때 됐는데, 자, 저 지금 같은 경우도 애매한 타이밍의 입력이죠. 어쨌든 뭐 핑에 대한 문제가 하루빨리 개선되고, 뭐 정식 출시에 대한 얘기들도 좀 나와서 뭐 구글 플레이나 이런데 뭐 다른 데서도 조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유저 풀이 팍 늘어나면 뭐 대회나 이런 걸 떠나서 즐기는 재미도 상당히 더 늘어나지 않을까? 더 잘 되지 않을까요? 대전 게임이니까. 어쨌든 많은 변화가 있기를 진심으로, 특히 핑 문제는 해결이 되, 오, 뭐야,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어쨌든 오늘 영상도 이야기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플래시파티 게임 내에서 만나시죠. 고맙습니다.